안녕하세요. 브리즈번 주는교회 담임 목사 엄현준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종종 이렇게 영상을 통해 주는교회에 관한 소식을 성도님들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는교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에 따라 지난 이월 브리즈번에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너무나 아름다운 교회로 이전하여 예배를 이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펼쳐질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또 함께 모여 드려지는 그 예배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는교회는 그 이름에 세 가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로 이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를 뜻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과 진리요 생명이심을 선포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보여주는 교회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의 말씀을 바탕으로 간판이 아닌 모인 이들을 통해서 교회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허망한 믿음이 아닌 실제적인 믿음을 추구하는 교회로서 예수님을 따르고 그분을 닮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교회를 뜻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문자 그대로 주는 교회입니다. 초대교회의 유무상통한 모습 그대로 필요한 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심을 위해 기도하며 이웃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주는 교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조용한 곳에서 홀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기독교가 궁금하거나 성경에 관하여 질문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그저 목회자와 차 한잔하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 분들, 혹은 한식이 그리운 유학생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직 한 길 되시는 예수님이 필요하신 분들, 주는교회는 바로 이러한 분들을 위해 이곳에 세워졌습니다. 건강하게 복음을 전하는 주는교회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